다석 사상으로 본 유교 중용 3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솔성과 실성, 솔성과 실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어버이로부터 받은 몸 생명이 신명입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얼생명이 천명입니다. 중용에는 천명을 일러 성이라고 한다 라고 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온 하느님의 생명인 성이란 말입니다. 이 성은 예수의 얼, 석가의 참, 노자의 도, 공자의 덕과 같습니다. 공자는 자공의 말대로 성이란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천명의 뜻으로 쓴 적도 없습니다. 논어에 나오는 성상근 습상원의 성도 얼의 뜻은 아닙니다. 얼은 영원한 생명이지 습성이 아닙니다. 중용의 천명지성의 성을 찾아야 합니다. 공자는 천명을 말했습니다. 중용은 그 천명이 내 맘속에 바탈이라는 것입니다. 유영모는 바탈이란 하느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일할 것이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예수가 말한 성령인 보혜사와 같은 뜻입니다. 그런데 뒤에 맹자 때 와서는 고자는 식색을 성이라 했다라고 했습니다. 유영모는 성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탈이란 그 자체로 말하면 하느님이다. 받은 걸로 하면 성품이다. 받은 것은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다. 하느님께서는 성령을 한 번만 주는 게 아니다. 줄곧 주신다. 지금 품수해도 좋다. 성품은 지금도 하느님과 통해 있다. 사람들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몸이나 마음을 모두 성이라 한다. 그러나 참으로 바탈은 하느님을 닮은 아들인 천명이다. 바탈을 이루는 것이다. 불교에서는 견성이라 한다. 도교에서는 성성이라 한다. 유교에서는 양성이라 한다. 미숙한 바탈을 이루도록 성성존존함을 말한다. 맹자 때는 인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했습니다. 맹자는 인성이 선하다 하여 성선이라 했습니다. 고자는 인성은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다 하여 성무선성 무불선이라 했습니다. 세석은 인성은 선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하다 하여 성유선 유악이라 했습니다. 순자는 인성이 악하다고 성악이라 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주장이 나오게 된 것은 그들이 사람을 보는 주관적인 시각의 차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주관적인 관점을 일치시키기 전에는 누구의 주장이 옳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수성이 전어로만 사는 이가 있고 영성이 얼라로 깨달은 이도 있습니다.
수성이 제노로만 사는 이가 사람을 보는 것과 영성이 얼라를 깨달은 이가 사람을 보는 것에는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맹자는 사람이 수성과 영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소인은 영성을 버려 수성으로만 살고 군자는 영성으로 수성을 다스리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맹자는 군자가 지닌 영성만을 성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니 성선이라 한 것입니다. 순자는 사람이 지닌 수성만을 보고 성악이라 했습니다. 순자는 수성이 악으로 보일 만큼은 선의 눈을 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자신에게 선의 성이 전혀 없었다면 악이 악으로 생각되지 않는 것입니다. 짐승들은 선악을 모릅니다. 다만 종족 보존을 위해 본능적으로 행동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람이 보기에 선하게도 보이고 악하게도 보이는 행동이 있을 뿐입니다. 사마귀가 교미를 끝내고 암놈이 순놈을 잡아먹는 것을 선악의 기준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종족 보존을 위해 그들로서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사람도 짐승으로만 본다면 고자의 말처럼 인성은 선한 것도 악한 것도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종족 보존의 수성 외에 진리 보존의 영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영성의 자리에서 보면 수성은 악입니다. 사람이 자식을 낳는 것을 영성의 자리에서 보면 못할 짓인 악입니다. 그러나 수성의 자리에서 보면 해야 할 선입니다. 우리는 몸을 지닌 이상 수성에서 온전히 떠날 수는 없습니다. 수성을 영성에 순종시키는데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할 뿐입니다. 이것이 솔성함입니다. 류영모는 영성의 성을 찾아야 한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교의 성은 기독교에 하느님이 보내신 자다. 요한복음 6장 29절에 하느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곧 하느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 이 성을 찾아야 원혁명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사람들이 성을 잊어버리고 성을 남녀에게 갖다 붙이니 이게 실성한 시대가 아닌가. 심신의 본체요 만유의 근원인 성을 잊어버렸다. 성을, 성명을 찾아야 한다. 맹자는 마음을 다하면 성을 알고 성을 알면 하느님을 안다고 했다. 이건 하느님의 곡간을 송두리째 상속받는 것이 된다. 우리는 하느님의 곡간에서 영생한다. 하늘 곡간까지 완전히 알아야 한다. 아주 온전히 아는 것이 하느님의 아들이다. 이 학교에 있는 동안에는 다 알지 못한다.
천명주의성, 솔성주의도는 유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하느님이 주신 천명이 참나입니다. 이 천명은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를 성이라 합니다. 이 성을 쫓는 것이 참된 삶입니다. 맹자가 말하기를 사람마다 귀한 것이 제게 있는데 생각하여 찾지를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얼생명인 성을 마음속에 간직한 얼번 여러분, 천명이 하늘로부터 받은 성이요 도요 얼이요 덕입니다. 우리가 이런 영생의 성을 찾아야 짐승에서 사람으로, 사람에서 하느님 아들로 거듭납니다. 성은 만유의 근원이요 참생명이며 우리가 돌아갈 본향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